제가 이제 나이가 내년에 이제 서른인데 한식집을 갔어요. 친구랑 같이 갔는데 어, 육회 비빔밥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아, 먹자. 어, 먹자 먹자. 근데 육회 비빔밥에 옵션 안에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칠천 원을 이제 더 주면은 육회를 더 많이 얹어준대. 근데 그 친구가 너무 막 고민하는 거예요. 더 얹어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하면서 돈이 없다. 예, 나는 이제 그때 너무 많은 걸 많이 느꼈어요, 진짜로. 예. 육회 비빔밥이 이게 이제 정가가 이제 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일반이. 근데 이제 이제 육회를 추가하면 이제 칠천 원이 올라가는 거죠. 이래 보면 이제 이만 이천 원이니까 비싸긴 비쌀 수 있어요. 이 논리가 아니라 이 친구가 이제 칠천 원을 가지고 고민하는 게 저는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 정말 우리 세대 힘든 것 같다. 이런 먹는 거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고민을 하니까. 원래 같으면은 이 나이 때 진짜 놀러도 자주 가고, 예, 돈도 좀 쓰고 어느 정도 뭐 직장도 좀 잡고, 예, 그리고 자기 일도 좀 뭐 무난하게 하고, 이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런데 지금 제 주위 친구들을 보면은 이렇지 못한 친구들이 많으니까. 학벌, 학군 이런 얘기 제가 잘 안 하잖아요. 뭐 학군 좋고 학벌 좋으면 잘 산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만약 예를 든다면은 이제 제가 대구 수성구 어, 황금동에 살았습니다. 학군으로 치면 진짜 좋은 학군이거든요. 초중고를 이제 다 이제 황금동에서 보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끼리 제가 많이 친해졌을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애들끼리 친해졌는데도 지금 보면은 대부분 지금 우리 세대 나이에 아직까지 뭔가 이렇게 잡지 못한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사실 저도 어, 여러분들 덕분에 일반적인, 일반적인 그냥 이렇게 생활을 하는 거죠. 일반적인 생활을 하는 건데 그 일반적인 생활마저도 지금 수많은 우리 어, 엠지 세대들은 그 일반적인 것 또한 선망이 되는 시대니까. 예. 그게 진짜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기도 해요. 우리 때도 힘들었다. 우리는 뭐 아이엠에프도 겪었고 뭐 리먼 사태도 겪었고 우리도 힘든 때가 많았다. 이분들 말씀도 이제 공감은 가요. 예. 가는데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일단 우리 세대가 힘든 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먹고 살 수는 있지만 노력의 가성비가 정말 떨어지는 시대 같아요. 진짜로. 사유들이 쌓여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 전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나라의 대입 교육 자체도 정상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정말 그 대입을 위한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그 사회에 나가서 실효, 실효성 있는 교육이 그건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그런 것부터 약간 비효율적인 거죠. 그래서 대학을 갔는데 그 대학의 취지 자체가 거기서 진짜 학문을 배워가지고 그, 그거를 이제 사회에서 써먹는다. 그것도 예, 예전엔 더 덜했잖아요. 그냥 가서 학위 받는다는 의미였으니까. 그 성장 본질적인 측면에서의 그런 교육은 정말 없었다는 거죠. 예, 저는 결혼합니다. 근데 결혼하는데 어, 출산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왜냐면은 내 자식은 내가 겪어왔던, 그리고 내 주위 사람들이 겪어왔던 그 교육을 내 자식들한테 시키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게 일 순위예요, 저는. 예. 그게 제일 싫습니다. 예. 어, 저도 체감을 하고.
딱 제 주위 친구들의 사, 오 년 전 모습이네요. 좀 지나면 좋아질 겁니다. 모두들 화이팅!